어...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한데. 브이즈인데 뭔가 이상한데. 이상하네. 브이즈 중에 이상한 친구가 하나 껴있긴 한데 부스터가 새로운 진화체를 얻었나봐요. 아, 매직 미러네. 벽갈이 매직 미러네요. 에브이가 빠르다 보니까 벽이 깔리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장막을 깔 거고, 아, 바로 지르네? 장막 쳐보지. 근데 이거 빗나가면은 가뿐싸긴 해요. 설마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일단 에브이가 증발했고요. 다행히도 장막은 안 걸렸어요. 텅비드가 최대한 리플렉터 턴 빼주면서 할 수 있으면 sweep을 하고 그러면 되고요. 샤미드 안 좋네. 풀묶기를 써도 얼마 안 될 거란 말이죠. 이럴 때는 또 십만 볼트가 아쉽네. 어, 일단은 다맥을 해도, 아, 근데 샤미드면 해볼만 하긴 한데 오히려 뒤에 애들이 힘드니까 어, 다맥을 해볼게요. 에브이 사이코키네시스를 버텼으면은 샤미드 열탕 같은 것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? 저도 어제 이제 풀묶기로는 아, 다맥을 해버리네. 이러면 못, 못 버티는데? 예. 한, 메테오빔 한 번 쓰고는 때리기 힘들어지는데 나머지가 넓어서 좋긴 하더라고요.
아, 일단 특방 올렸어요. 이러면은 버틸 수도 있겠다. 한 대까진 버티겠는데? 오케이, 한 대 버텼어요. 월 깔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제한대로를 안 한지 오래돼서 저는 까먹었어요. 록이 저 정도면은 여기서 그래 여기서 그래스를 치면 돼요. 오연승 맞구나.
Nope.
아, 안 잡히네. <laughs> 이거 자몽인 것 같고요. 이러면 여기서 이제 텅비드가 터지고요. 마지막 한 마리가 되게 중요한데, 음, 대장이가 되게 애매해졌네. 리플렉터. 아, 리플렉터가 남아있어. <laughs> 두파팡. 야습이 너무 아픈 그 친구. 월치네요. 무릎차기 예상했나보다. 리플렉터 안 끝났어요. 이거 보니까 점토구나. 점토 에브이였네. 아, 쉣! 똑똑한걸? 아, 아, 에이스번. 음, 이거는, 이거는, 리플렉터가 깔려있더라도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님피아 같은 게 나올 것 같은데? 방어만 올리고 도망친 거 보니까. 나인테일이 나왔네요. 에너지볼 날아올 것 같은데?
나인테일 이렇게 몰아준 거 보니까 에너지볼이 날아올 것 같아요, 왠지. 아, 너 솔라빔 있구나. 그러면은 뭐. 펑. 차라리 기띠를 얘한테 주고 에이스번을 돌조로 쓸까? 돌조 에이스번도 되게 재밌던데. 방어가 지금 삼 랭크 올라간 상태라서 엄청. 그냥 이브이요? 둘 다 종족값이 똑같아서 해피너스가 보정을 했으면은 이브이보다 빨라요. 보정을 안 했으면 동속이에요, 동속. 어림도 없네. 보, 보통은 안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 이거 무릎 차이가 다 맞아야 이겨요. 빗나가면 지고요. 다 맞으면 이겨요. 다 맞으면. 정말 갓게임이군요. 구십에 이렇게 의존을 하게 될 줄이야. 나인테일까지는 컷했고 이제 샤미드가 문제인데 여기서 스락 맞고 체력이 좀 더 까이고요. 혹시나 회복을 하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무릎차기 질러야 돼요. <laughs> 이기셨거나 축하드립니다. 아! 나이스! 다 맞췄다. 무릎차기 네 대. <laughs> 아, 대박.